자, 먼저 분위기를 보기 위해서 세상이 얼마나 무섭게 변하는지 동영상을 짧게 몇 가지 보겠습니다. 미국의 일론 머스크, 테슬라를 만든 일론 머스크가 팔콘 나인 일, 일 단 로켓을 원격으로 무인으로 태우지 않고 태평양 부표에 소프트 랜딩으로 회수를 합니다. 미국 나사에도 실현하지 못한 기술입니다. 십 톤이 넘는 저 로켓을 대기권에 태우지 않고 원격으로 회수를 한다는 것은 우주여행 비용을 십분의 일에서 이십분의 일로 줄입니다. 세계 로봇계의 절대 강자가 보스턴 다이나믹스 회사인데 저 로봇을 보십시오. 미래의 가사노동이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는 프로토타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동하는 시늉을 합니다. 자, 개수대에 가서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십시오. 유리잔을 완벽하게 제 위치에 자기가 갖다 놓습니다. 작년 사월 영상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원상복구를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오. 그 다음 중국의 이항이라는 회사에서 몸무게 백 킬로그램, 높이 삼 킬로그램, 시속 백 킬로미터로 하늘에서 주행하는 드론입니다.
Early in two thousand thirteen, EHang started a disruptive and revolutionary plan of making this new generation of autonomous vehicle.
시제품이 아니고 실제 팔고 있는 겁니다.
This vehicle is set to match three philosophies.
앞으로 타이어 회사는 십 년 지나마 자동차 타이어가 없어지기 때문에 문을 닫아야 됩니다.
We have the application designed for EHang one eighty-four. After setting up the flight plan with a single click, user can take off on any location, sit, relax, and enjoy the flight.
핸들도 없고 조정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찍으면 갑니다. 좌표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EHang will always keep in mind of its humble beginning, put our heart and soul with the products we build, absolute safety by design, automation, and sync flight management platform.
여기 계신 분들은 살아생전에 다 한 번씩 타볼 겁니다. 문제는 저 회사가 중국 회사라는 거예요.
You have our word.
디제이아이라는 중국 심천의 드론 회사가 전 세계 상업용 드론의 팔십오 퍼센트를 먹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명함 하나 못 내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저 껍데기가 문제가 아니고 저것을 고도화시켜서 움직이는 오직 소프트웨어의 힘입니다. 아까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에다가 기관총 <clears throat> 엠육십을 설치하면은 움직이는 보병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십 년 정도 지나면 인간 대 인간의 전투는 지구상에서 사라집니다. 지금도 무인 항공기가 아랍 테러리스트들을 항공에서 좌표로 때리죠. 예. 이미 상당 부분 실용화되었습니다. 네바다주 컨트롤 센터에서 화면을 보고 아프가니스탄이나 중동의 특정 테러리스트들을 하늘에서 찍어갖고 때립니다. 예. 조종사 직업이 없어집니다. 구축함 항해사가 없어지고. 그래서 세상을 삼키는 소프트웨어 힘을 보자면 벤처기업 스타트업 중에서 일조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리는 기업을 우리가 유니콘 기업이라 그러는데, 여러분이 잘 아는 공유차를 하는 우버, 공유 숙박업을 하는 에어비앤비, 전기차를 하는 테슬라, 아까 본 스페이스X, 디제이아이, 그 다음에 폰을 만드는 샤오미, 전부 소프트웨어를 먹고 사는 회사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술이 바뀌어 옵니다. 그래서 이런 혁신적인 기술이 나오면 모든 산업에서 창조적 파괴가 옵니다. 포켓몬 고가 우리 간절곶에 가면 지금도 난리를 치는데 저게 뭡니까? 결국은 증강현실이라는 지금 현재 나온 기술에다가 구십 년대에 피카츄, 포켓몬, 아날로그 캐릭터 오백 장을 결합을 해서 카메라, 핸드폰을 하면 앞에가 보이면 가상적으로 서버에서 포켓몬 그림이 그 화면 위에 뜨게 하고, 어떤 매장이 있으면, 어떤 법무사 사무실이 있으면 포켓몬고 피를 돈을 많이 내면, 많이 내면 그 법무사 사무실에 들어가면 포켓몬이 막 수십 마리가 나오도록 해서 점수를 올리게 하고, 그 사무실에서는 포켓몬 그 포켓몬고 회사 본사에다가 로열티를 내고, 옷 파는 매장이 있으면 그 매장에 오면 막 포켓몬이 막 버글버글 나오게 만들어서 그거 잡으러 오면 미안해서라도 옷 한 점 사갖고 나가는 거거든요. 아날로그 플러스 디지털을 결합한 창조적인 혁신의 아이템이 포켓몬고인데 이미 또 저 인기가 지금 시들해지고 있습니다. 더 겁나는 거 몇 가지만 빨리 보겠습니다. 자, 차가 어떻게 자율주행으로 가는지 한번 보세요. 일, 이 년 전의 영상이지만.
Out of the hairpin as we head down towards turn seven now.
삼 년 전입니다. 삼 년 전.
This is Bobby, and it's Bobby completely on its own with no driver in there, looking very assured and very comfortable.
이백사십 킬로미터로 트랙을 돕니다. 사람 없이.
All the fans in the grandstand can hardly believe what they are seeing right now. This car is being driven by technology, by intelligence, and look at that line as it's straight through. Turns nine and ten, the absolute optimum lap as the car comes to a stop now.
마지막 엔드라인에 서는 거 한번 보세요.
That was truly awesome.
사람 아닙니다.
I, you won't get it parking in P one any better than that.
그 다음에 우리가 운전 못하는 아지매를 김여사라고 헐뜯고 놀리죠. 김 여사의 고민을 원샷으로 해결하는 장면 보세요. 사실 오늘 하는 강연은 지역 방송사가 찍어갖고 시민들한테 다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리모컨 앱으로 주차하면 그냥 일 층에서 지하로 갑니다. 퍼펙트합니다. 영화가 아니고 세계 메이저 십 대 자동차 회사는 저 기술을 전부 다 갖고 있어요. 저 어려운 후진으로 해서 T자로 넣는 거 보세요. 좀 이따 핸들이 움직이는 걸 보십시오. 타이어 일자 정렬하기 위해서. 핸들이 현란하게 돕니다. 주차하고 난 뒤에 눈금을 줄자로 재면 일 센티미터의 좌우 오차가 없습니다. 자, 김 여사, 이번 김 여사가 리모컨으로 출차 명령을 내립니다.
쥐가 그냥 나와요. 지하에서 일 층까지 쥐가 온다니까요. 팔로알토에서 라스베가스까지 팔백팔십 킬로미터를 상용 주행한 겁니다. 백 킬로미터, 시속 백 킬로미터로. 캘리포니아 법 때문에 사람은 앉아 있습니다. 이 년 전의 영상입니다. 이미 이 년 전에. 여기 얘가 백 킬로미터로, 얘는 폼으로 앉아 있고 백 킬로미터로 추월 끼어들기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기술의 세계가 있어요. 이제 빠르면 삼 년, 늦으면 오 년 안에 시내 구간도 완벽하게 무인차가 됩니다. 자율주행이 레벨이 영, 일, 이, 삼, 사, 오 단계로 있는데 지금 한 이 단계까지 와 있는데 삼, 사 단계 올라가는 거는 금방입니다. 무서워요. 이래 되면 모든 핸들을 직업으로 먹고 사는 사람, 트럭하고 버스부터 먼저 집으로 가야 되고 택시 운전사 저는 다 집으로 가야 되고, 제가 왜 땡빛을 내서 제네시스 삼 점 삼을 무리해서 샀는가 하면 딱 생각해 보니까 제 생애의 마지막으로 내 돈 주고 사는 차가 될 것 같아요. 왜? 우버 시스템하고 전기차하고 자율주행이 믹스가 되면 개인이 비싸게 차를 사서 자동차세 보험료를 내고 주차장비 들어가면서 집에 차고를 가질 이유가 없어요. 카카오 택시처럼 대형차, 소형차, 중형차, 에스유브이 딱 부르면 그냥 주인님 어디로 갈까요? 해가 오 분 이내에 차가 오는데 왜 개인이 차를 삽니까? 여기 앉아있는 법무사 회원들이나 시민 여러분들은 올해 차를 바꾸면 자기 생애의 마지막으로 차를 바꾸는 겁니다. 자기 돈으로. 자기 차를 살 이유가 없어요, 앞으로는.